오늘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남지현, 최현욱, 김무열 주연의 하이쿠키로 쿠키를 한 입만 베어물어도 내가 이루고 싶었던 욕망을 이루어줄 수 있는 수제 쿠키는 엘리트 중에서도 엘리트 고등학교에 떨어졌고 작은 쿠키 하나는 사람을 위험에 빠뜨리기도 그리고 행복하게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1995년 9월 인천광역시 부평구에서 태어난 남지현은 2004년 드라마 사랑한다 말해줘를 시작으로 이후 화이, 쇼핑몰 로이 등에 출연하며 아역배우부터 쌓아온 커리큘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002년 1월 인천광역시 중구에서 태어난 최현욱은 2019년 웹드라마 리얼타임 러브를 시작으로 이후 모범택시 25, 21 등에 출연하며 훈남의 이미지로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1982년 5월 태어난 김무열은 1999년 영화 사이가는 시작으로 이후 기억의 밤 소년심판 등에 출연했고 최근에는 범죄도시 4에 캐스팅되며 많은 사람들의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나의 여동생을 돌보기 위해 최수영은 공부만 해도 부족한 나이인 18세에 공장으로 들어가 소녀가장 역할을 하고 있는 그녀는 자신의 목숨보다 동생의 목숨을 더욱 소중하게 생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안고등학교 S반에서도 하이클래스에 있는 서호수는 어머니 암투병, 아버지는 실종신고가 들어간 상태로 항상 동급생들에게 이용을 당하고 있는 어려운 환경이지만 성적에서만큼은 항상 최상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두운 입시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유성필은 자신이 목표하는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라면 합법 위법을 가리지 않고 이행해 학생들이 목표하는 결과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정다빈은 극중 최수영이 자신의 목숨보다 더욱 끔찍하게 생각하는 그녀의 여동생으로 나와 드라마의 새로운 경우의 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